그래서 이 문제를 풀 적에는 음, 엑스와이가 실수다 그러면 존재하는 수로서 얘네가 엑스와이가 실수다라고 했을 때 이거의 최소값을 물어봤어요. 너네는 언제가 제일 작냐 물어봤어. 그러면 내가 어, 이차 함수를 설명할 때 해드렸던 말인데 만약에 엑스 마이너스 삼 제곱 더하기 오가 있었어요. 이 식은 최대값을 가질까요? 최소값을 가질까요?
최대값,
최소값을 가져요. 아니,
어, 의견이 분분한데
최소값.
최소값.
얘는 최소값을 갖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얘는 제곱이에요.
네.
네,
그러니까 양, 양영 나오잖아요.
네.
네,
살려두면 점점 커집니다. 그러니까 얘를 없앨 때 어, 깜짝이야.
오, 오.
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아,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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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워, 키워, 저, 저, 저.
이거요?
네.
네. 어, 얘를 없앨 때, 얘를 없앨 때 이 전체 식이 제일 작은 값이 나오는 거야.
네.
네.
그러니까 x가 얼마일 때?
삼일 때 최, 최대, 최대값 오, 오.
삼일 때 이 전체 식의 최소값은 얼마다?
오.
어, 오다. 이렇게 가는 거죠.
네.
근데 만약에 이 식 앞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있었어.
네.
그러면은
최대값.
최대값이 돼요.
음, 쟤를 죽일 때 최대값이 되겠죠?
네.
그래서 그럴 때는 어, 쟤를 죽여라. x가 최 삼일 때 최대값 얼마를 갖는다?
오.
네, 똑같이 오로 갖는다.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이게 뭐 하자는 거야? 자, 이렇게 될 텐데
네.
네.
이 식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. 맨 앞에가 전부 다 무슨 수니?
완전 제곱꼴.
네, 완전 제곱꼴인데 맨 앞에가 부호가 뭐죠?
양수.
양수예요.
양수.
그러니까 네, 최소값을 갖겠죠?
최소값이요.
헤쳐 모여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x 모여라. x에 있는 거 먼저 모아주시고요. x파 모일 예정이고, 그리고 y파, y가 모일 예정이야.
네.
상수항 십육은 나가 있어. 일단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필요한 거를 더해줄 거거든요. 얘는 이로 묶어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애들은 나가 있어.
일 플러스 일을 더해 일 플러스
얘는 그냥 투명 괄호 묶어주고 얘도 그대로 있는 거죠. 자, 이제 뭔가 필요한 거를 더해주고 빼주고.
네.
얘 얼마가 필요하니?
일이요.
병 주고 약 주고 하시고요.
이건 구요.
얘도 병 주고 약 주고 하시는 거죠. 필요한 만큼만 남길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까지만 남길 거고 여기가 남길 거고. 그러면 식은 두 배를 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
만 플러스
마이너스 이,
그렇지. 그냥 뒤에서 계산하고 제곱에다가 할 거야.
플러스 오.
얘 나가면서 마일이니?
마이요.
마이,
마 이가 돼서 나가고요. 얘 마구 나가요.
그래서 오가 돼요.
그래서 오가 됩니다. 어? 오가 똑같아.
이거 신기했어요.
신기하다. 그럼 얘는 무슨 값을 가질까요?
최소 최소값.
최대값, 최소값,
저 당황했네.
얘가 죽어줄 때, 얘가 죽어줄 때 무슨 값을 가질까요?
최소값 오를 가져요.
네, 최소값 오를 가져요.
최소값 오.
근데 그때의 엑스와이 값이 있는 거지.
네.
네.
x가 얼마이고 터질 때 일이고 y가 얼마일 때 마삼.
일 마삼
이럴 때 최소값을 갖는다. 근데 그 최소값은 얼마다?
오
오.
오. 이렇게 되는 거죠. 정답은 오 번입니다.
오.